광주시정에 대해 가감없이 쓴소리를 해줄 쓴소리위원회가 이십 일 출범식을 갖고 본격적인 활동에 들어갔습니다. 이번에 열린 쓴소리위원회 첫 회의에서는 위원장 및 부위원장을 선출하고 향후 위원회 운영 방향에 대해 논의하는 등 주제의 제약 없이 시정 전 분야에 대한 다양한 의견을 나눴습니다. 쓴소리위원회는 지난 유월 공모를 거쳐 성별, 세대별 등 각 분야별로 구성된 시민 스물아홉 명이 선출됐으며 향후 이 년간 언론, 의회, 감사, 복합 집단민원 등을 통해 제기된 시의 주요 사안에 대해 시민의 입장에서 명확하게 의견을 전달하는 기능을 담당하게 됩니다.
어, 광주시에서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네, 저 광주시정이 더 나은 발전을 하기 위해서 쓴소리위원회에서 열심히 활동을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쓴소리위원회는 매월 일 회 이상 개최되며 위원회에서 제안된 사항은 해당 실국 및 실과별로 분류해 심도 있는 검토 과정을 거쳐 시 정책에 적극 반영될 계획입니다. 시정에 대해 시민들의 뜻과 바람을 전달해줄 쓴소리위원회가 다양한 계층의 실질적인 소통 창구가 되길 기대해봅니다. 헬로광주 정지현입니다.